안녕하세요, 머니맨입니다. 날씨가 좀 이제 따뜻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게 봄 준비들 잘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부동산으로도 봐서 슬슬 따뜻해지는 날이 거래가 이제 많이 되는 시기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제 전통적으로 보통 이제 봄하고 가을에 이동들을 많이 하셨는데, 요즘에는 학생에 대한 수요 서울 쪽에서는 많다 보니까 겨울철에서 이제 봄철 넘어가는 지금 시즌이 손바뀜이 많이 일어나는 시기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부 규제 정책도 많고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많이 경국 상태죠. 뭐 여러 부분에 있어서 뭐 사업 부분도 그렇고 부동산 부분도 동일합니다. 이런 시기에 아파트가 이렇게 안 팔리는 시기에 과연 나는 어떻게 팔아야 잘 팔 수 있을까? 많은 분들이 이제 얘기를 하죠. 부동산이 이렇게 막혀 있는 상태에서는 야, 부동산 거래는 아예 안 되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부동산을 실제 이제 실무를 하는 입장으로서 보면은 어느 정도 수요들이 다 있기 때문에 거래가 안 되는 시기는 진짜 없다. IMF 시기에도 금융사태가 일어났을 때도 거래는 항상 일어납니다. 다만 매매가가 낮게 잡히냐 높게 잡히냐 아니면 호가에 팔 수 있냐, 이런 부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거래는 항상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아, 지금 시기가 안 좋아서 내가 집을 못 팔어, 이거는 어떻게 보면 핑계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안 좋은 시기에 부동산을 어떻게 팔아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머니맨이 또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보통 아파트를 잘 판다 못 판다의 기준이 가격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볼 때는 이 사람이 꼭 필요할 때 팔 수 있는지 이거를 살 수 있는지가 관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목적을 갖고 팔아야 되잖아요. 보통 내가 누구 자녀를 결혼을 시키거나 꼭 학교가 이전이 돼서 옮기거나 직장이 변동이 되거나 내가 또 이걸 팔아서 증여나 상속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되거나 이런 목적이 있을 때는 꼭 물건을 팔아야 됩니다. 팔 때 잘 파는 사람이 매도 능력이 좋고, 사야 될 때 잘 사는 사람이 매수 능력이 좋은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머니맨 기준에서는 잘 파는 사람이라는 건 내가 호가에 팔았어, 나 진짜 최고가에 팔았어, 이게 아니라 내가 팔아야 될 시기에 잘 팔았어, 내가 사야 될 때 잘 샀어, 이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오늘 집중해야 될 거는 경기가 이렇게 좋지 않을 때 어떻게 하면 잘 팔 수 있을지 9가지에 대해서
머니맨 채널 좋아요, 구독!
한번 설명을 드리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미래 가치가 불투명한 걸 먼저 처분해야 됩니다. 부동산은 미래 가치가 계속 바뀌어요. 현재 가치도 바뀌지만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제 KTX나 역사가 생길 뻔했고 고속도로에 인터체인지가 생겨서 이 인근의 집을 아니면 내가 미리 준비를 해놨는데 그게 취소되거나 연기가 되거나 무산이 됐을 경우에는 미래 가치가 불투명한 거를 귀찮아서 안 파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게 참 신기한 게 자기 자산 중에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부동산인데도 불구하고 아이 뭐 그냥 지금 팔기 힘드니까 이거 신경 쓰기 힘드니까 그냥 놔두지 뭐, 뭐 미래 가치 없어도 뭐 후에 팔릴 때 팔겠지 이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니에요. 미래 가치가 불투명한 것들은 빨리빨리 정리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면은 금액이 떨어지건 높아지는 거에 상관없이 수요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미래가치 없는 건 빨리 처분해라.
머니맨 채널 좋아요, 구독!
두 번째, 온라인과 인터넷을 잘 활용해라. 직거래 사이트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내가 어디 부동산 아파트에 있는 물건을 팔고 싶다. 그 인근에 잘할 수 있는 부동산에다가 물건들을 내놓겠죠. 그럼 그 부동산에서는 자체적인 손님한테도 얘기를 하겠지만 인터넷상으로 요즘에는 많이 올려놔서 홍보 활동들을 합니다. 네이버 뭐 부동산에다가 매물을 만약에 올렸다. 거기에 가격도 올리고 거기에 이제 뭐 홍보 글들도 올리고 사진들도 올릴 수 있어요. 우리 집의 장점이 확장이 돼 있으니까 주차장이 넓어서 학교가 가깝다라든가 이런 강조할 수 있는 부분을 자기가 직접 해서 하려면 시간들이 오래 걸리니까 그런 부분들을 전문가를 통해서 전달을 하고 온라인에 올린 거를 확인하면서 계속 피드백을 드리는 것들이 효율적으로 내가 온라인을 활용해서 집을 잘 팔 수 있는 방법이다.
머니맨 채널 좋아요, 구독!
세 번째, 능력 있는 이제 중개업소를 선택해라. 이거를 운영하는 실무진들이 굉장히 나한테 잘 맞춰서 친절하거나 잘 상담을 해주는 곳이 있는 반면에 뭐 퉁명스럽게 뭐 저희 손님 많으니까 그냥 잘 해드릴게요. 그냥 저희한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신경 쓰지 마세요. 나하고 왠지 안 맞는다. 이런 데들에 굳이 맡겨놓으면 향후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안 맞는 경우들이 많이 생겨요. 이런 능력 있는 중개업소를 찾는 방법이 제일 쉬운 것 중 하나는 직접 전화를 해서 한번 봤을 때 좋은 곳, 안 좋은 곳을 판단할 수 있고 이 부동산이나 뭐 공인중개사 사무소가 홍보 활동들을 온라인 인터넷이나 뭐 요즘에 생기는 뉴미디어, Instagram이나 다양한 홍보 채널을 갖고 적극적으로 일을 하고 있는 곳인지 아닌 곳인지 파악들을 인터넷상으로 해보시고 이런 중개업소를 잘 선택할 수 있는 방안이 잘 팔 수 있는 세 번째 방법입니다.
머니맨 채널 좋아요, 구독!
네 번째는 세 번째와 같이 연결이 되는 건데 전속 중개 계약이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와 반대적으로 경쟁을 시켜서 또 잘 팔 수 있게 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만약에 단골인 부동산이 있고 진짜 열심히 하는 부동산이 있다고 판단이 되면 그쪽한테 전속 중개계약을 위임시키고 그 대신 가격도 좀 잘 받으면서, 잘 받는다라는 게 최고가로 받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적정 수준의 금액을 잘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신경을 덜 써도 되죠. 여기에 맡겨놨으니까 집을 보여줄 때도 출장을 가거나 또 가족 행사가 있어서 바쁠 때 전속으로 맡겨놓은 데한테는 그렇게 전속 중개계약을 맺어서 팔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고, 또 반대로 한 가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집 앞에 부동산 있으니까 그냥 달랑 한 군데에 내놓는 것보다는 적으면 두 개, 많으면 한 세 개 정도 좀 잘할 수 있다고 판단되는 곳에다가 세 군데에 내놔서 경쟁을 좀 시키는 거예요. 뭐 이러면 부동산 간에는 좀 안 좋아질 수는 있겠지만 또 아무래도 좀 경쟁이 있는 곳에 좀 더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 노력하면서 팔릴 수 있는 확률이 더 올라갑니다. 근데 많이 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뭐 5군데, 10군데 막 이렇게 다 뿌리는 분도 계세요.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매매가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손해를 보는 경우들이 간혹 많이 생깁니다. 집중들을 많이 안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한 3군데 정도, 요 정도 수준의 부동산의 물건들을 풀면서 계약이 될 수 있게끔 하면 잘 팔 수 있다.
머니맨 채널 좋아요, 구독!
다섯 번째는 내가 진짜 집을 팔고 싶다. 좋은 시기에는 가격을 좀 더 받을 수 있고 안 팔리는 시기에는 내가 먼저 팔릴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집주인이 갖고 있거나 아니면 세입자를 비워놓은 상태에서 매각을 했을 때 잘 팔리거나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요자 자체가 달라서 그런데요. 일단은 세입자를 끼고 있다. 월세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이 1억인데 10억짜리면 9억에 대한 자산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구입할 수 있고, 전세가 껴있으면 또 내가 직접 살아야 될 사람들은 또 여기에서 수요자에서 빠집니다. 비어있는 상태나 내가 여기에서 직접 거주하면서 팔게 되면 모든 사람들을 다 수용시킬 수 있어요. 전세를 넣어서 잠깐 놔뒀다가 향후에 내가 2년 뒤에 5년 뒤에 들어갈 거야, 이렇게 사는 분들도 일단은 매입하고 전세를 놓을 수 있고, 월세를 놔서 월세 수익을 받고 싶어 이런 사람들도 똑같고, 살고 싶어서 실수요자들이 매입하는 사람들도 들어가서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머니맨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내가 단기적으로 할 때는 좀 제외가 되겠지만 중장기적으로 내가 2년 안에 내가 집을 팔아야 돼, 전세를 놨던 분들이라면 웬만하면 집에 들어와서 거주하시면서 파는 거를 해라. 내가 직접 사는 집이 될 수 있게 만든 다음에 파는 방법이 잘 팔 수 있는 방법 다섯 번째입니다.
머니맨 채널 좋아요, 구독!
여섯 번째, 과연 주변에 있는 경쟁 상가라든가 아파트보다 먼저 팔 수 있을까요? 수익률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과도하게 월세를 높이기 위해서 너무 무리하게 가면 안 되겠지만 최소한 평균선 정도는 맞춰놔야 될 수 있어요. 세입자가 얘기하는 것보다 가격을 더 낮게 월세를 주고 있었는데 내가 막상 팔 때는 사는 사람들은 두 가지가 있어요. 자기가 장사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수익률이 과연 높냐 안 높냐에 대한 부분을 많이 보세요. 내가 팔려고 계획이 있다 그러면 시세보다는 조금 더 높게 놓을 수 있으면 그게 잘 팔 수 있겠죠. 아무래도 금액도 더 높게 받을 수 있지만 같은 금액이라면 내 매물이 먼저 팔릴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머니맨 채널 좋아요, 구독!
일곱 번째, 세법을 고려해야 됩니다. 특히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비과세 정부에서 주는 혜택들이 있죠. 1세대 1주택일 때, 또 2주택일 때, 다주택일 때 어떤 부분을 먼저 팔아야 어떤 건 세금이 4억이 나오고 어떨 때는 2억이 나오고, 또 이거는 내가 먼저 팔아야지가 아니라 정확하게 전략을 잘 잡으셔야 돼요. 증여나 상속받으신 분들이 상속이나 증여받았던 물건을 잊어버리고 먼저 내 물건을 팔고서는 다른 주택들 때문에 세금적으로 굉장히 큰 손실을 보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초보자분들도 마찬가지고 잘 알고 계신 분들도 꼭 먼저 미래 가치가 안 좋거나 현재 가치에 대한 매매가가 낮은 것들 먼저 매각을 처리하신 다음에 본 물건을 처리하시는 게 세금적으로 굉장히 큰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나 물건의 가격대가 높으면 높을수록 1주택과 2주택, 다주택에 대한 개념의 세율들은 너무 크게 큰 변동폭들이 있기 때문에 꼭 매매할 때 세법까지 고려해서 매도를 해라.
머니맨 채널 좋아요, 구독!
여덟 번째, 증여에 대한 부분도 고민하면서 파는 게 이제 세무적으로 또 세이브를 많이 시킬 수 있습니다. 자식들한테나 양도로 만약 파는 게 더 좋은지 아니면 증여로 해서 주는 게 좋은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서 세무적으로 다각적으로 꼭 생각을 하셔가지고 매각을 할 때 나한테 더 유리한 조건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증여에 대한 부분들도 꼭 고려해서 매매를 해봐야 된다.
머니맨 채널 좋아요, 구독!
마지막 10번째입니다.
다시 마지막 9번째입니다. 어떤 게 과연 내 집을 잘 팔 수 있을까? 이 앞에는 어떻게 보면 매물을 어떻게 처리하라, 세금적으로 어떻게 하라인데 9번째는 역시나 감성적인 겁니다. 가격이 아니에요. 매도인하고 매수인 간에 심리적인 상태에 따라서 진짜 기분 좋을 때는 뭐 5천만 원, 3천만 원이 깎이기도 하고 더 주고 사기기도 해요. 또 집을 갔을 때 집이 어지럽혀져 있고 만약에 이제 막 정신없고 막 물건들이 어지럽게 돼 있고 뭐 깨끗하지 않다. 그럼 아무리 좋은 집을 가도 매매가가 좀 싸던가 같은 가격이 있을 때 확실히 안 팔립니다. 여기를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집이 잘 팔리고 안 팔리고가 많이 나뉘어요. 그래서 내가 집을 판다 그러면 꼭 1일 1청소는 하는 습관들을 꼭 가지셔야 됩니다. 또 두 번째는 뭐냐, 계약 단계에서 나오는데요. 계약을 하게 되면 공인중개사무실로 많이 방문을 하죠. 그러면은 사려는 분이 있고 또 파려는 분이 같이 나오죠. 그럼 내가 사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파는 사람이 될 수도 있는데 그때 가서 기분 좋게끔 해줘야 됩니다. 이건 뭐 부동산한테도 마찬가지고 일반 매수자일 때도 마찬가지고 매도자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신경을 많이 쓰면서 얼굴 찌푸러져 있고 아 나는 이거 진짜 좋은 집이라 못 팔 것 같은데 아 뭐 깎아주는 건 없어요 이렇게 했을 때하고 친절하게 웃으면서 와 저희 집 진짜 좋은데 좋은 분 만나서 좋아요. 근데 제가 파는 게 너무 아쉬워서 1,000만 원만 더 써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건 진짜 실무자 입장에서 봤을 때 50% 이상 차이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심리적이나 감성적인 것들을 어떻게 했을 때 내 집이 더 잘 팔리고 덜 팔리는지, 그 다음에 내가 더 싼 가격이나 더 좋은 가격에 살 수 있을지 없을지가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좋은 기운을 내뿜는 사람이 돼야 이 내 집을 제일 잘 팔 수 있는 방법이다. 9번째가 제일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꼭 지금 들으신 내용을 토대로 한번 내 물건을 사고 팔 때 활용하시면 도움이 정말 많이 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 좋으셨으면 추천, 구독 꼭 해주시고 다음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머니맨이었습니다. 바이바이.